안녕하십니까. 네이버 카페 우리들의 차박캠핑 매니저 블루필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전남 무안군 몽탄면 아산리 오백오십일 번지에 있는 식영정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어, 전남 하루님께서 이곳을 강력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는데요. 찾기는 굉장히 힘드네요. 주소를 꼭 찍고 오십시오. 아산리 오백, 오백오십일 번지. 그 들어오실 때 마을 입구니까 천천히 조심히 들어오시고요. 들어오시다 보면 바로 이쪽에 식영정이라는 곳인데 아마 예전에 여기가 뭐 나루터였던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어, 배를 멜 수 있는 음, 이쪽에 이런 게 있고요. 어, 저쪽으로 쭉 보면 어, 산책로가 다 있네요. 산책로 있고 앞에는 강가입니다. 어, 이쪽에 계단이 있고 보니까 예전에 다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. 물가가 이렇게 있고, 어, 민물낚시 좋아하신 분들은 여기에 포인트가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에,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민물낚시는 안 해봤는데요. 굉장히 좋고요. 어, 쓰레기는 이런 행위들은 가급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이런 데 놀러 오셔가지고 이런 게 있으면 안 되죠. 본인 것은 본인들이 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. 어, 저 위쪽에 보니까 쉴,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쪽에는 대나무밭이 있고요. 굉장히 한적하고 좋은 곳이네요. 아, 이쪽에 한 서너 팀 정도는 굉장히 편히 쉬었다 갈 수 있는 곳이네요. 화장실은 보니까 없습니다. 이쪽 근처에는 없고요. 저 위쪽에 올라가면 혹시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한번. 예, 근데 뭐 노지에서 화장실은 뭐 다들 아시죠? 본인들이 다들 알아서 생리적 현상을 하시는 거 해결하시고요. 저쪽으로 쭉 가보니까 음, 여기는 대나무가 있고요. 어, 이건 뭔가요? 전기를 이용할 수 있나요, 여기에? 전기 아답터가 있네요. 이거 전기 이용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. 잘만 하면. 예, 여기는 대나무 밭이네요. 그리고 이쪽에 산책로가 있습니다. 산책로. 이것도 굉장히 나름대로 운치 있네요. 조용하고, 조용한 걸 좋아하신 분들은 이렇게 여기로 오시면 어, 아침에 저 강가에서 물안개 피는 모습과 어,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한적하네요. 진짜 쉬, 어, 쉴 수 있는 공간이 딱인데요. 이게 참 바다가 이런 곳이었다면 낚시하기 정말 좋은 곳이네요.
이야, 이렇게 숨은 명소가 있네요. 있기는 아직까지도. 근데 이게 참 안 좋습니다, 보기에. 우리 그 차박 식구들은 절대 저런 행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투망 던지면 뭔가가 잡힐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저쪽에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로가 쭉 있으니까요. 한번 같이 예, 거닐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출이, 태양이 저쪽에 있으면 일출이 저쪽에서 뜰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아침에 일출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 일출 뜨는 모습이. 여기를 식영정이라 그러네요. 전, 전남 무안군 몽탄면 아, 이산리 오백오십일 번지 식영정이라는 곳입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이게 또 이런 좋은 곳에 혹시 몽탄면에 오시면 하루쯤 묵어갈 수 있는 곳, 좋은 곳, 예, 제가 또 찾아냈습니다. 또 더 좋은 곳을 찾아내서 여러분과 함께, 예, 공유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이버 카페 우리들의 차박캠핑 블루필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